박지현, 전 백악관 셰프까지 매료시킨 올라운더 만능남. 그의 비범한 매력 전격 공개. 모두를 감탄하게 만든 전천후 능력 입증. 샵사인 박지현. 트로트계의 대세 가수 박지현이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뿐 아니라 압도적인 생활력과 비범한 매력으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지난 시월 십삼일 방송된 엠비씨 인기 예능 프로그램 푹 쉬면 다행이야, 푹다행에 출연한 박지현은 전 백악관 셰프 안드레 러시, 단드레이 러시에게 전폭적인 애정과 극찬을 한몸에 받으며 명실상부한 올라운더 만능남임을 입증했다. 거친 바다 사냥부터 능숙한 칼솜씨까지 모두를 감탄하게 만든 박지현의 전천후 능력을 전격 공개한다. 일. 압도적인 포스의 안드레 러시를 매료시키다. 이날 푹다행 스튜디오는 거대한 체격과 강렬한 인상의 안드레 러시 셰프의 등장으로 시작부터 뜨거운 열기를 띄었다. 박지현은 러시 셰프를 보자마자 살면서 본 남자 중에서 단연코 가장 체격이 크고 인상적인 사람이라며 놀라움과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처럼 초반에는 압도적인 포스에 긴장했던 박지현이었지만 이내 특유의 밝고 순수한 에너지로 러시 셰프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성공하며 특급 케미를 예고했다. 러시 셰프의 눈빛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박지현을 향한 흥미와 격려가 가득했다는 후문이다. 이. 바다를 제압한 상남자 박지현의 반전 매력. 본격적인 식재료 구하기 미션에서 박지현의 비범한 매력이 폭발적으로 드러났다. 그는 망설임 없이 차가운 바다로 뛰어드는 상남자다운 과감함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노래할 때의 달콤한 목소리는 온데간데없고 마치 베테랑 어부처럼 소라를 거침없이 잡아내는 적극적인 모습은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아오르게 만들었다. 특히 모두가 꺼려하는 거친 바위 틈 사이를 뒤져 크고 힘센 문어를 맨손으로 잡아내는데 성공했을 때는 그야말로 하이라이트였다. 바다 사냥의 강자로 떠오른 박지현의 활약에 안드레 러시 셰프는 이 젊은 친구 정말 대단하다며 격한 환호와 박수를 보냈다. 이는 그의 케이트로트 프린스 이미지 뒤에 숨겨진 강인한 생활력과 올라운더로서의 잠재력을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삼. 목포 출신다운 요리 에이스의 면모. 박지현의 전천후 능력은 육체적인 활약에서 그치지 않고 요리 타임에서도 계속되었다. 식재료를 손질하는 과정에서 그는 예사롭지 않은 능숙함으로 숨겨왔던 요리 에이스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물고기의 껍질을 능숙하게 벗기고 내장을 빠르게 제거하는 그의 칼솜씨는 목포 출신다운 야무진 솜씨를 유쾌하게 뽐내는 동시에 출연진들에게 깊은 신뢰감을 심어주었다. 박지현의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어떤 환경에서도 자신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는 만능 재주꾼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그의 순발력과 생활력, 그리고 동료들을 돕는 적극적인 태도는 러시 셰프를 비롯한 모든 출연진에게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겼다. 사. 진정성 있는 리액션과 밝은 에너지로 분위기를 훈훈하게. 박지현의 매력은 능력뿐 아니라 태도에서도 빛났다. 안드레 러시 셰프가 정성껏 만든 요리가 완성되자 박지현은 진심 어린 감탄을 아끼지 않으며 폭풍 먹방을 선보였다. 그의 풍성한 리액션은 요리를 만든 사람에게 가장 큰 기쁨을 주는 순수한 찬사였으며 현장의 분위기를 더욱 훈훈하게 만들었다. 또한 박지현 특유의 밝은 에너지와 순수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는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넣었다. 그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동료들을 배려하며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다. 러시 셰프가 박지현에게 전폭적인 애정을 보낸 것 역시 그의 비범한 능력뿐 아니라 진정성 있는 인성에 매료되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다. 오. 만능 엔터테이너 박지현의 꾸준한 활약 예고. 푹다행에서 올라운더 만능남으로서의 매력을 확실하게 입증한 박지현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을 통해 꾸준한 활약을 이어갈 예정이다. 그의 전천후 능력과 순수한 매력은 안방극장의 활력과 즐거움을 더해주는 소중한 존재로 자리매김할 것임을 시사한다. 박지현은 트로트 스타라는 기존의 경계를 넘어 예능과 라이프스타일 분야에서도 자신의 비범한 매력을 끊임없이 펼쳐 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박지현이 푹 쉬면 다행이야에 출연하여 백악관 셰프 안드레 러시와 만들어낸 특별한 조화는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진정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다. 무대 위에서 감미로운 목소리로 관객을 녹이던 트로트 왕자가 바다에 뛰어들어 거친 상남자의 면모를 보여준 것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즐거움을 선사했다. 이 에피소드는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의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안드레 러시가 박지현에게 보인 전폭적인 관심과 환호는 눈여겨볼 만하다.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셰프가 박지현의 활약에 격한 리액션을 보인 것은 박지현이 가진 순수한 에너지와 적극적인 태도가 국경과 분야를 초월하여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음을 증명한다. 맨손으로 문어를 잡고 능숙하게 생선 손질을 하는 박지현의 모습은 목포 출신다운 생활력과 강인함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그의 트로트 노래에 담긴 진솔한 삶의 깊이와 연결되어 시청자들에게 더욱 깊은 인상을 남겼다. 안드레 러시와의 만남은 박지현이 가진 친화력과 순발력이 예능 환경에서도 탁월하게 발휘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의 활약은 단순히 식재료 채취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요리 과정에서의 능숙한 손질 능력과 더불어 안드레 러시의 요리에 대한 진심 어린 감탄과 풍성한 먹방 리액션은 프로그램의 재미를 한층 끌어올렸다. 밝은 에너지와 순수한 태도로 현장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든 그의 모습은 복잡한 설정이나 인위적인 연출 없이도 리얼리티 예능에서 성공할 수 있는 아티스트의 자질을 보여주었다. 이는 박지현이 앞으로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안방극장의 활력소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전망에 힘을 실어준다. 푹 쉬면 다행이야 출연은 박지현의 이미지를 무대 위의 왕자에서 생활력 강한 청년으로 확장시키는 데 성공했다. 트로트 가수가 가지는 정서적인 깊이에 강인하고 활동적인 이미지를 더함으로써 그의 매력은 더욱 입체적이고 다층적으로 변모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시청자층을 사로잡는 중요한 무기가 될 것이다. 앞으로 박지현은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길이 있으면 괜찮아 같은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힐 예정이다. 그의 순수함과 진정성 그리고 넘치는 에너지는 어떤 환경에서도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독보적인 자산이다. 박지현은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엔터테인먼트 전반에서 사랑받는 소중한 존재로 꾸준히 성장할 것이다. 가수 박지현이 엠비씨 푹 쉬면 다행이야에서 보여준 활약과 더불어 백악관 출신 셰프 안드레 러시와의 독특한 케미스트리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예능계의 새로운 에이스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한다. 특히 목포 출신 특유의 바다에 대한 친화력과 순발력 그리고 거구의 안드레 러시마저 사로잡은 그의 순수한 매력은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핵심 동력이 되었다. 박지현이 식재료를 구하기 위해 주저없이 바다로 뛰어들어 소라를 잡고 맨손으로 힘센 문어를 포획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이는 그의 무대 위 트로트 왕자의 달콤한 이미지와는 상반되는 상남자이자 야생의 사나이로서의 면모를 부각시켰다. 이러한 반전 매력은 연예인의 이미지가 고착화되기 쉬운 트로트계에서 박지현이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진 엔터테이너로 인정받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의 적극적이고 과감한 행동은 목포라는 배경과 결합되며 바다의 아들이라는 독특한 캐릭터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다. 안드레 러시 셰프와의 상호작용은 이번 에피소드의 백미였다. 박지현이 러시의 압도적인 체격에 연신 감탄사를 쏟아내며 순수한 리액션을 보여준 것은 예능적 재미를 높였다. 더 중요한 것은 박지현의 진심이 거구의 셰프의 마음을 열었다는 점이다. 문어 포획 성공 시 러시가 보인 격한 환호와 박수는 박지현의 헌신적인 태도와 노력에 대한 진정한 인정이었다. 이는 서로 다른 문화와 배경을 가진 두 사람이 결정과 진심이라는 보편적인 가치로 연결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의 순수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경계심을 허물게 하는 강력한 무기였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어떤 예능에 출연하더라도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기본 자질임을 입증했다.
박지현, 전 백악관 셰프까지 매료시킨 올라운더 만능남. 그의 비범한 매력 전격 공개. 모두를 감탄하게 만든 전천후 능력 입증. 샵사인 박지현. 트로트계의 대세 가수 박지현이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뿐 아니라 압도적인 생활력과 비범한 매력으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지난 시월 십삼일 방송된 엠비씨 인기 예능 프로그램 푹 쉬면 다행이야, 푹다행에 출연한 박지현은 전 백악관 셰프 안드레 러시, 단드레이 러시에게 전폭적인 애정과 극찬을 한몸에 받으며 명실상부한 올라운더 만능남임을 입증했다. 거친 바다 사냥부터 능숙한 칼솜씨까지 모두를 감탄하게 만든 박지현의 전천후 능력을 전격 공개한다. 일. 압도적인 포스의 안드레 러시를 매료시키다. 이날 푹다행 스튜디오는 거대한 체격과 강렬한 인상의 안드레 러시 셰프의 등장으로 시작부터 뜨거운 열기를 띠었다. 박지현은 러시 셰프를 보자마자 살면서 본 남자 중에서 단연코 가장 체격이 크고 인상적인 사람이라며 놀라움과 감탄을 금치 못했다. 이처럼 초반에는 압도적인 포스에 긴장했던 박지현이었지만 이내 특유의 밝고 순수한 에너지로 러시 셰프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성공하며 특급 케미를 예고했다. 러시 셰프의 눈빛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박지현을 향한 흥미와 격려가 가득했다는 후문이다. 이. 바다를 제압한 상남자 박지현의 반전 매력. 본격적인 식재료 구하기 미션에서 박지현의 비범한 매력이 폭발적으로 드러났다. 그는 망설임 없이 차가운 바다로 뛰어드는 상남자다운 과감함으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노래할 때의 달콤한 목소리는 온데간데없고 마치 베테랑 어부처럼 소라를 거침없이 잡아내는 적극적인 모습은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아오르게 만들었다. 특히 모두가 꺼려하는 거친 바위 틈 사이를 뒤져 크고 힘센 문어를 맨손으로 잡아내는데 성공했을 때는 그야말로 하이라이트였다. 바다 사냥의 강자로 떠오른 박지현의 활약에 안드레 러시 셰프는 이 젊은 친구 정말 대단하다며 격한 환호와 박수를 보냈다. 이는 그의 케이트로트 프린스 이미지 뒤에 숨겨진 강인한 생활력과 올라운더로서의 잠재력을 입증하는 순간이었다. 삼. 목포 출신다운 요리 에이스의 면모. 박지현의 전천후 능력은 육체적인 활약에서 그치지 않고 요리 타임에서도 계속되었다. 식재료를 손질하는 과정에서 그는 예사롭지 않은 능숙함으로 숨겨왔던 요리 에이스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물고기의 껍질을 능숙하게 벗기고 내장을 빠르게 제거하는 그의 칼솜씨는 목포 출신다운 야무진 솜씨를 유쾌하게 뽐내는 동시에 출연진들에게 깊은 신뢰감을 심어주었다.
박지현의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어떤 환경에서도 자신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하는 만능 재주꾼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그의 순발력과 생활력, 그리고 동료들을 돕는 적극적인 태도는 러시 셰프를 비롯한 모든 출연진에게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겼다. 사. 진정성 있는 리액션과 밝은 에너지로 분위기를 훈훈하게. 박지현의 매력은 능력뿐 아니라 태도에서도 빛났다. 안드레 러시 셰프가 정성껏 만든 요리가 완성되자 박지현은 진심 어린 감탄을 아끼지 않으며 폭풍 먹방을 선보였다. 그의 풍성한 리액션은 요리를 만든 사람에게 가장 큰 기쁨을 주는 순수한 찬사였으며 현장의 분위기를 더욱 훈훈하게 만들었다. 또한 박지현 특유의 밝은 에너지와 순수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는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넣었다. 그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동료들을 배려하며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다. 러시 셰프가 박지현에게 전폭적인 애정을 보낸 것 역시 그의 비범한 능력뿐 아니라 진정성 있는 인성에 매료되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다. 오. 만능 엔터테이너 박지현의 꾸준한 활약 예고. 푹다행에서 올라운더 만능남으로서의 매력을 확실하게 입증한 박지현은 앞으로도 다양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을 통해 꾸준한 활약을 이어갈 예정이다. 그의 전천후 능력과 순수한 매력은 안방극장의 활력과 즐거움을 더해주는 소중한 존재로 자리매김할 것임을 시사한다. 박지현은 트로트 스타라는 기존의 경계를 넘어 예능과 라이프 스타일 분야에서도 자신의 비범한 매력을 끊임없이 펼쳐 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박지현이 푹 쉬면 다행이야에 출연하여 백악관 셰프 안드레 러시와 만들어낸 특별한 조화는 그의 다재다능한 매력과 진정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다. 무대 위에서 감미로운 목소리로 관객을 녹이던 트로트 왕자가 바다에 뛰어들어 거친 상남자의 면모를 보여준 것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즐거움을 선사했다. 이 에피소드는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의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안드레 러시가 박지현에게 보인 전폭적인 관심과 환호는 눈여겨볼 만하다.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셰프가 박지현의 활약에 격한 리액션을 보인 것은 박지현이 가진 순수한 에너지와 적극적인 태도가 국경과 분야를 초월하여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음을 증명한다. 맨손으로 문어를 잡고 능숙하게 생선 손질을 하는 박지현의 모습은 목포 출신다운 생활력과 강인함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그의 트로트 노래에 담긴 진솔한 삶의 깊이와 연결되어 시청자들에게 더욱 깊은 인상을 남겼다. 안드레 러시와의 만남은 박지현이 가진 친화력과 순발력이 예능 환경에서도 탁월하게 발휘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의 활약은 단순히 식재료 채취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요리 과정에서의 능숙한 손질 능력과 더불어 안드레 러시의 요리에 대한 진심 어린 감탄과 풍성한 먹방 리액션은 프로그램의 재미를 한층 끌어올렸다. 밝은 에너지와 순수한 태도로 현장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든 그의 모습은 복잡한 설정이나 인위적인 연출 없이도 리얼리티 예능에서 성공할 수 있는 아티스트의 자질을 보여주었다. 이는 박지현이 앞으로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안방극장의 활력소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전망에 힘을 실어준다. 푹 쉬면 다행이야 출연은 박지현의 이미지를 무대 위의 왕자에서 생활력 강한 청년으로 확장시키는 데 성공했다. 트로트 가수가 가지는 정서적인 깊이에 강인하고 활동적인 이미지를 더함으로써 그의 매력은 더욱 입체적이고 다층적으로 변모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시청자층을 사로잡는 중요한 무기가 될 것이다. 앞으로 박지현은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길이 있으면 괜찮아 같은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힐 예정이다. 그의 순수함과 진정성 그리고 넘치는 에너지는 어떤 환경에서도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독보적인 자산이다. 박지현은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엔터테인먼트 전반에서 사랑받는 소중한 존재로 꾸준히 성장할 것이다. 가수 박지현이 엠비씨 푹 쉬면 다행이야에서 보여준 활약과 더불어 백악관 출신 셰프 안드레 러시와의 독특한 케미스트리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예능계의 새로운 에이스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한다. 특히 목포 출신 특유의 바다에 대한 친화력과 순발력 그리고 거구의 안드레 러시마저 사로잡은 그의 순수한 매력은 프로그램의 시청률과 화제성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핵심 동력이 되었다. 박지현이 식재료를 구하기 위해 주저없이 바다로 뛰어들어 소라를 잡고 맨손으로 힘센 문어를 포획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이는 그의 무대 위 트로트 왕자의 달콤한 이미지와는 상반되는 상남자이자 야생의 사나이로서의 면모를 부각시켰다. 이러한 반전 매력은 연예인의 이미지가 고착화되기 쉬운 트로트계에서 박지현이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진 엔터테이너로 인정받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의 적극적이고 과감한 행동은 목포라는 배경과 결합되며 바다의 아들이라는 독특한 캐릭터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다. 안드레 러시 셰프와의 상호작용은 이번 에피소드의 백미였다. 박지현이 러시의 압도적인 체격에 연신 감탄사를 쏟아내며 순수한 리액션을 보여준 것은 예능적 재미를 높였다. 더 중요한 것은 박지현의 진심이 거구의 셰프의 마음을 열었다는 점이다. 문어 포획 성공 시 러시가 보인 격한 환호와 박수는 박지현의 헌신적인 태도와 노력에 대한 진정한 인정이었다. 이는 서로 다른 문화와 배경을 가진 두 사람이 결정과 진심이라는 보편적인 가치로 연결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박지현의 순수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는 상대방에게 경계심을 허물게 하는 강력한 무기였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어떤 예능에 출연하더라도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기본 자질임을 입증했다.
요리 과정에서도 박지현의 숨겨진 능력은 빛을 발했다. 능숙하게 물고기 껍질을 벗기고 내장을 제거하는 야무진 손놀림은 그가 목포에서 나고 자라 생활력이 강함을 보여주었다. 트로트 가수가 요리 프로그램에서 전문 셰프 앞에서 기죽지 않고 자신의 실력을 발휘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대리 만족과 함께 예상치 못한 즐거움을 주었다. 또한 안드레 러시의 요리에 대한 박지현의 진심 어린 감탄과 폭풍 먹방은 요리의 맛을 더욱 극대화하며 보는 이들의 식욕까지 자극했다. 이러한 밝은 에너지와 긍정적인 리액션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드는 분위기 메이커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다. 결론적으로 박지현의 푹 쉬면 다행이야 출연은 그의 연예 활동 영역을 무대 밖으로 성공적으로 확장시키는 이정표가 되었다. 그는 순수한 리액션으로 예능적 재미를 상남자다운 면모로 반전 매력을 그리고 목포 출신 특유의 생활력으로 실질적인 능력을 보여주었다. 안드레 러시라는 세계적인 인물과의 케미스트리마저 성공적으로 이끌어낸 박지현은 앞으로 트로트 음악 활동과 더불어 다양한 방송 출연을 통해 안방극장의 활력과 즐거움을 선사하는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로 자리매김할 것이다.